안녕하세요. 노란오리입니다. 오늘은요, 딸기를 접어보았어요. 지금 이 옆에 있는 딸기가 보이시나요? 짜잔! 노란 오리가 딸기를 접어보았는데요. 이렇게 큰 딸기도 있고요. 또 작은 딸기도 있어요. 딸기에는요, 이렇게 씨앗도 표시를 해보았어요. 딸기씨도 표현을 해보았고요. 그리고 아직 딸기씨를 표현하지 못한 두 개의 딸기가 놓여져 있어요. 우리 오늘 같이 한번 이런 입체 딸기를 접어볼까요? 약간 딸기 접기 중에서 난이도가 있는 거예요. 그런데 노란 오리랑 접으면 쉽게 접을 수 있어요. 이렇게 종이를 우리 준비해 줄 건데요. 저는 빨간색 그리고 초록색을 준비해 주었어요. 이렇게 앞뒷장으로 빨간색, 초록색이 있으면 같이 사용해도 되는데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빨간색이 단면이어서 이렇게 겹쳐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우선 딸기가 빨간색으로 나오게 하기 위해서는 빨간색이 보이도록 사각 접기를 해보도록 할 거예요. 그러면 이렇게 긴 네모를 한번 접어주도록 할게요. 앞에는 빨간색, 뒤에는 초록색이 되게 해서 긴 네모를 접어주고 또 이렇게 긴 네모를 접어주었어요. 그 다음에 우리 사각접기는 많이 해봐서 잘 알지요? 이렇게 반대색이 보이게 세모, 또 접지 않은 반대편도 세모 이렇게 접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내 앞으로 오게 하고 사각주머니 접기 끝. 이렇게 하면 사각주머니가 접혀졌지요? 그러면 딸기 모양이요, 이렇게 되게 만들 거예요. 그러면 종이는 이렇게 접으면 되겠지요. 이렇게 접는데 이렇게 네 면을 모두 접어줄 거예요. 이렇게 하나, 이렇게 둘, 뒤에도요 똑같이 이렇게 셋, 이렇게 네 군데를 다 접어주셨으면은요, 종이를 눌러접기를 할 건데 눌러접기가 편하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 앞뒤로 접어주는 거 알지요? 이렇게 앞뒤로 접어주었으면 이렇게 눌러접기 하고요. 또 이렇게 눌러접기 할게요. 그리고 반대편도 한번 또 다시 해줄게요. 여기도 앞으로 한번, 뒤로 한번 해서 펴주고, 여기도 앞으로 한번, 뒤로 한번 이렇게 해줬지요. 그러면 눌러접기 할 때는 이렇게 눌러접기 해주고 여기도 이렇게 눌러접기를 해주면 돼요. 그러면 종이가 이런 모양이 있지요. 또 이런 모양도 있어요. 그런데 우리가 접을 부분은 이렇게 빨간색이 전체 보이는 부분이에요. 그래서 어떻게 접을 거냐면 이렇게 접을 거예요. 이쪽 선이요. 요 가운데에 오게 이렇게 접어주셨나요? 다른 쪽도 네 군데를 이렇게 접어주셔야 돼요. 저는 좀 편하게 이렇게 돌려서 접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네 군데를 다 접어주셨나요? 그러면 이 종이를 이렇게 내려주실 거예요. 이렇게 접은 부분에서 그냥 이렇게. 또 다른 쪽도 볼까요? 여기 있지요? 여기를 이렇게 내려주실 거예요. 또요. 여기도요.
여기도 이렇게 종이를 돌려가면서 한 장 건너씩 있어요. 여기 있고 건너서 이렇게 있고. 그러면 이렇게 다 접어주셨으면은요, 이렇게 세 개씩. 그 다음에 이 빨간 부분 있잖아요. 빨간 부분의 종이를 이렇게 펴놓고요. 이렇게 접어 내려줄 거예요. 종이가 좀 두꺼워서 잘 안 될 수 있으니까 꽉 눌러주셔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요. 이렇게 눌러주셨어요. 그 다음에 넘겨서도 자, 이렇게 해서 다 접어주셨나요? 그러면 어때요? 이거랑 모양이 좀 비슷한가요? 우리가 만든 거랑, 제가 만들었던 거랑 모양이 이렇게 비슷하게 나왔으면은요. 여기에 구멍 있지요? 이 구멍에다가 바람을 집어넣을 거예요. 이렇게요. 근데 거의 티가 안 나죠? 한 번 더 불어볼게요. 자, 이런 식으로 점을 찍어주면 돼요. 그래서 어때요? 정말 딸기 같은가요? 이렇게 해서 예쁜 그릇에 담아보아도 좋을 것 같아요. 짜잔! 이렇게 노란 오리가 딸기를 만들어 보았습니다. 오늘은요, 영상을 찍는데 <laughs> 자꾸만 영상이 끊겨가지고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 화면이 조금 끊겨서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하지만 오늘 이렇게 무사히 딸기를 완성하였습니다. 여러분들도요, 노란 오리처럼요, 이렇게 딸기를 만들어 보세요. 그리고 내가 먹고 싶은 딸기를 다른 친구에게도 선물을 해주어도 좋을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. 노란 오리였습니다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여러분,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.